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81호 제7면 기사입니다. 장애인의 신개념 일자리 창출을 위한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 교육생 모집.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은 장애인 누구나 참여 가능. 4월 23일까지 신청서 메일 발송 또는 전화 접수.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최정환 이하 성남장복 은 신개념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위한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 교육생을 모집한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 교육은 유튜브에 관심이 있고 촬영 및 편집을 배워보고 싶은 장애인을 대상으로 미디어 교육, 컨텐츠 교육, 실습 등을 무료로 지원하며 10월 중 진행 예정인 장애인식 개선 유튜브 콘텐츠 공모전에 교육생들이 제작한 작품을 출품할 예정이다. 교육은 5월부터 주 1-2회씩 총 20회기로 진행될 예정이며 평일반은 물론 직장생활을 하거나 학교에 다녀 평일에 참여가 어려운 장애인들을 위해 주말반도 개설될 예정이다. 접수는 이달부터 4월 23일까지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 홈페이지 이용자 모집란에서 신청서를 내려받아 작성 후 이메일 wendy_0210@daum.net을 통해 접수하거나 전화 지역번호 031-720-2853 접수를 하면 된다. 또한 성남장복은 장애인 크리에이터를 위하여 촬영 장비 대여 및 영상 편집이 가능한 스튜디오 대관도 진행하고 있으며 대관을 희망하는 장애인은 전화로 문의하면 된다. 성남장복의 최정환 관장은 신개념 일자리 창출을 도모하는 장애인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교육 및 스튜디오 편집실 대관을 통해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의 장을 마련하고 자신을 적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더욱 힘쓰겠다라고 전했다. 한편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교육은 포스코 ICT의 후원과 포스코 1% 나눔재단의 지원으로 운영되며 포스코 ICT의 사회공헌 활동 뜻을 담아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진행될 예정이다. 성남시 거동불편 장애 질병 1인 가구의 생활서비스 지원, 형광등 교체, 못 박아주기 등 가까운 복지관에서 신청. 성남시 시장 은수미는 거동이 불편하거나 장애 질병이 있는 1인 가구를 대상으로 생활지원 서비스를 편다. 사는 집의 형광등 교체, 못 박아주기, 수도꼭지 교체 등과 같은 간단한 개보수, 집안 무거운 짐 옮겨주기, 드라이버, 드릴 등 생활 공구를 이용한 간단한 물품 수리 등을 지원한다. 서비스 시행을 위해 도촌 산성 성남위례 성남은행 중탑 청솔 판교 한솔 등 종합사회복지관 9곳을 사업 수행기관으로 지정했다. 집 가까운 복지관의 서비스 대상 1인 가구가 생활지원 신청서를 내면 복지관 직원과 자원봉사자 등이 찾아가 도와준다. 시는 복지관 한 곳당 300만 원씩의 보조금을 지급해 생활지원의 재료비가 필요하면 1번지 가구당 연 5만 원 이내를 쓸 수 있게 했다. 성남시 복지정책과 관계자는 도움이 필요한 1인 가구의 생활지원 서비스의 지속성을 확보하려고 관내 종합사회복지관과 연계해 이 사업을 추진하게 됐다고 말했다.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 2021년 행복대학 입학식 진행. 성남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최정환 이하 성남장복 은 3월 23일 화 오후 2시 복지관강당에서 21학년 행복대학 입학식을 코로나19 정부 지침에 따라 안전하게 진행했다.
행복대학 프로그램은 우리복지관과 성남시, 동서울대학 평생교육원 등 민관 학이 함께 협력하여 진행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으로 성남시에 거주하는 50세 이상 등록장애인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 2021년 행복대학은 통합수업, 2과목, 분반수업, 4과목으로 진행되며 분반수업은 생활교양과 건강관리과 두 과로 나눠 자신이 원하는 수업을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다. 전체 수업의 80% 이상 출석을 해야 졸업이 가능하다. 성남장복 최정환 관장은 행복대학을 통해 성남시 고령장애인들의 건전한 사회활동을 돕고 장애인 평생교육을 실현하는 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다고 말했다. 또한 행복대학에 입학한 이용고객 이은 코로나19로 집에만 있어 외로웠는데 다른 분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다니 기대가 된다. 장애인들에게 배움을 실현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신 성남시와 복지관, 동서울대학교에 감사드린다며 소감을 밝혔다. 2021년 행복대학 프로그램 참여를 희망하는 성남시 거주 50세 이상 등록장애인은 지역번호 031-720-2841로 전화 접수 가능하다. 부천시의회 박순애 의원, 부천시 어린이 노인 장애인 식생활 안전관리 근거 마련. 부천시의회는 지난 3월 15일 제250회 임시회 본회의를 열고 부천시 어린이 노인 장애인 식생활 안전관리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다. 본 조례안은 행정복지위원회 소속 박순애 의원이 대표 발의하였다. 현재 부천시에는 아동 노인 장애인 복지시설 등에서 제공하는 급식의 위생과 영양관리 지원을 위해 부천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부천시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가 운영되고 있고 어린이의 올바른 식습관 형성을 위해 어린이식품안전체험관 부천센터가 운영되고 있다. 본 조례안은 센터 및 체험관 운영의 체계화 및 효율화를 도모하고 어린이 노인 장애인 등 시민들에게 제공하는 급식소의 위생안전 영양관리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제정됐다. 총 10개의 조문으로 구성된 조례안의 주요 내용은 센터 및 체험관의 설치 운영과 조직 구성, 재정지원 근거 등을 담고 있다. 박순애 의원은 어린이 노인 장애인은 각각 상태와 수준에 맞게 맞춤형 식단이 이루어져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며 본 조례 제정을 통해 위생적인 급식 환경이 조성되어 집단 식중독을 예방하고 영양 수준 향상으로 시민 건강 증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부천시 지역사회 통합돌봄 특화 프로그램 공모 선정. 부천시는 통합돌봄 모델 핵심 요소를 실증하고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프로그램을 발굴하기 위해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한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사업 특화 프로그램 사업 공모에 최종 선정됐다. 인구 고령화와 더불어 각종 질환 관리를 위한 진료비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우리나라 노인 1인당 평균 이 물결표 사인 3개의 만성질환을 보유하고 있어 노인의 의료 요구도는 높을 수밖에 없다. 이에 부천시 보건소는 통합방문간호센터를 설치해 지역사회 통합돌봄, 보건의료 분야 시범성을 높이고 높아진 노인 의료 요구에 대응한다. 지속적 치료 관리가 필요한 거동 불편자를 대상으로 의료 이용 편의를 제공하고 보건의료 접근성도 확대하겠다는 취지에서다. 서비스 지원 주요 대상은 민간 장기요양 방문 간호에서 처치가 어려운 대상자거나 서비스가 단절된 사각지대의 재가 환자다. 시는 5월부터 질 높은 전문 간호 서비스 제공을 통한 불필요한 재입원이나 시설 입소 감소를 목표로 동케어 창구에서 대상자를 발굴 선정하여 의료기관과의 핫라인을 구축 연계할 계획이다. 이선숙 부천시 보건소장은 공공기관이 운영 주체가 되는 통합방문간호센터 설치 운영으로 공공의 역할을 한층 강화해 건강 돌봄이 필요한 대상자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부천시의회 김병전 의원 대표 발의, 부천시 체육진흥 조례안 통과. 장애인 체육, 노인 체육 등 진흥 및 지원. 부천시의회는 지난 3월 15일 열린 제250회 임시회 본회의 시 부천시의회 행정복지위원회 소속 김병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부천시 체육진흥 조례안을 원안 가결했다. 본 조례안은 부천시 체육단체 운영의 투명성과 책임성 확보 및 활성화를 도모하고 체육진흥을 위해 종합적인 지원 정책을 마련하기 위해 제정됐다. 국민체육법이 개정됨에 따라 현행 부천시 체육진흥협의회 운영에 관한 조례를 통합하여 상위법령에서 위임된 사항과 체육진흥에 필요한 사항을 포괄적으로 규정할 필요가 있었다. 조례안은 부천시 체육진흥협의회 구성 운영 전문체육, 생활체육, 장애인체육, 노인체육, 학교체육 등을 진흥하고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또한 체육회 등의 예산 지원 근거를 규정하고 보조금 사용 시 전용카드 사용을 의무화해 보조금 사용의 투명성을 제고하였다. 김병전 의원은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이 있듯이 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건전한 여가활동과 자발적인 체육활동이 권장 보호 및 육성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도록 노력하겠다며 부천시 체육발전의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